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수민입니다. 저는 오늘 숲속 공연장에 도착을 해 있는데요. 제 뒤로 이 나무 사이에 보이는 이 무대 보이실까요? 햇살이 조명이 되고 우리 부산 시민들의 웃음소리가 음악이 되는 곳. 오늘 저는 백양가족공원에서 온 가족이 함께하는 축제 함께 즐겨보겠습니다. 지금 만나보시죠. 오. 백양가족공원이 이렇게 더 아름다운 숲속 공원으로 변신한 이유가 뭘까요? 바로 15분 도시사업의 일환 중인 해피챌린지 덕분인데요. 이 프로젝트는 우리 부산 시민들이 이 삶이 더욱 행복해지기를 바라면서 동네를 변화시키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. 다채로운 행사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계속 날이 춥고 몸을 계속 웅크리게 되잖아요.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운동을 꾸준히 해야 되기 때문에 운동 체험을 하러 한번 나와봤습니다. 와, 여러분 축제도 또 식후경 아닙니까? 이렇게 지금 다양한 음식 냄새가 솔솔 나서 와봤는데 이거를 여러분 돈 주고 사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체험하고 받은 스탬프로 무료로 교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오늘 날이 추우니까 어묵으로 갈게요. Come on. 네, 감사합니다. 완전 뜨거워. <gasps> 와, 근데 진짜 지대로다. 오.
아빠랑 주말에 나와서 이렇게 만드니까 재밌었어요.
아, 재밌었어요. 우리 아버님이 지금 옆에서 뿌듯하게 우리 아이를 또 바라보고 계신데 우리 아버님 폐말 만족하시나요? 네. 네. 이곳 백양가족공원에서는 자연이 극장이 됩니다. 편안하게 앉아서 나무 사이로 행복을 느끼면서 영화에 푹 빠져보는데요. 가족, 친구, 이웃과 함께 즐기는 이 순간은 정말 영화 속 한 장면처럼 특별하게 느껴집니다.
무대 위엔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.
자연 속에서 함께 즐기셨던 백양 숲속 한 페이지 어떠셨을까요? 저는 정말 힐링 그 자체였는데요. 이제는 가을을 넘어서서 정말 겨울의 냄새가 나잖아요. 다가오는 겨울 그리고 연말에도 우리 부산시는 다양한 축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. 그리고 하나 더! 15분 도시 부산의 이 브랜드인 해피챌린지가 부산 들락날락과 하하센터에서 여러분을 만날 준비를 마쳤다고 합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. 안녕!